안녕하세요. 주거 프로젝트를 발표할 일 학년 A반 고재영입니다. 네, 컨셉은 어, 일 번 주제 및 문제제기, 이 번 쓰리디 이미지, 삼 번 문제점 해결점, 사 번 배치도, 오 번 동선 공간축, 육 번 형태, 칠 번 평면도, 팔 번 단면도, 구 번 입면도, 십 번 모형 및 판넬 순서대로 발표하겠습니다. 이제 일 번 주제 및 문제제기인데, 주제는 적당한 공간에서의 실용성 있는 편안한 하우스라는 주제를 가지고 만들었고, 이제 문제제기 일 번 주변 소음은 크지 않는가? 이 번 알맞은 공간으로 구성되었는가? 삼 번 실용성 없는 공간은 없는가? 사 번 안전한가? 라는 문제제기를 해보았습니다. 제 이거는 쓰리디 이미지인데, 이건 외관 투시도이고, 어, 일 층과 이 층, 옥탑층과 주차장 공간을 어, 잘 쓰리디로 표현하였습니다. 음, 문제점 해결점. 제가 생각하는 문제점은 대지의 크기에 비해서 주택이 작아서 낭비되는 공간이 있어서 다른 공간이나 조경들로 남는 공간을 채우면 더욱더 좋은 공간으로 발전할 것 같습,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사 번 배치도. 배치도는 이제 수업 시간에 과제로 만든 건데, 어, 일 층과 이 층을 이제 손으로 표현하였고, 오른쪽은 이제 다이어그램으로 지하층, 지상 일 층, 지상 이 층을 표현하였습니다. 오 번 동선 공간축. 왼쪽은 이제 일 층, 이 층, 삼 층, 사 층을 이제 쓰리디로 표현하기 전에, 어, 입면을 한 번씩 그려보았고, 오른쪽은 이제 남쪽에서 입구 쪽, 입구 쪽에서 본 집 모양으로 이제 일 층과 이 층의 모습을 잘 표현하였습니다. 육 번 형태, 형태 및 다이어그램 드로잉. 대안 일 번부터 삼 번까지 있는데, 대안 일 번은 이제 남향 확보되어 있고 내부 공간 분리되어 있고 외부 동선은 도로 쪽과 반대편 입구라서 안전하고 주차 공간도 확보되어 있고, 장점은 자동차 동선은 도로와 가까워서 좋습니다. 단점은 이제 도, 도로 쪽과 가깝다 보니까, 가깝다 보니까 소음 문제가 있습니다.
대안 이 번 남향 확보되어 있고 내부 공간 분리되어 있고 외부 동선은 이제 입구가 도로 근처라 약간 위험합니다. 주차 공간은 있습니다. 장점은 자동차 동선은 도로와 가까워서 좋고, 단점은 이제 도로 쪽과 가깝다 보니까 대안 일 번처럼 소음 문제가 있습니다. 이제 대안 삼 번 남향 확보는 되, 되어 있고 내부 공간 분리는 되어, 잘 되어 있지 않습니다. 외부 동선은 도로 쪽과 위치한 곳이 멀어서 안전하고 주차 공간도 확보되어 있고, 장점은 도로와 멀어서 안정적이고 소음이 적습니다. 단점, 차도 진입 거리와 동선 불편한 문제가 좀 있, 있습니다. 칠 번 평면도 다이어그램 드로잉을 했는데 일 층과 이 층, 삼 층, 아니 지붕층을, 아니 일 층과 이 층과 지붕을 그렸고, 음, 팔 번 단면도를 표현하는데, 어, 이것 또한 벽체 재료들과 어, 각 방의 위치, 그리고 이제 지붕의 재료, 그리고 층별로의 높이 크기를 잘 표현하여 나타냈습니다. 이것은 입면도인데 동쪽, 서쪽, 남쪽, 북쪽 입면도를 나타내었고, 음, 층별로 공간을 잘 나누었고 벽체 이름들도 다 적었습니다. 이것은 이제 모형 및 판넬인데, 어, 맨 가, 가운데 맨 위에는 이제 타이틀 컨셉으로 공간을 확보하여 어, 주제를 이제 크게 넣을 것이고, 이제 중간에는 배치도를 넣어서 이제 한눈에 볼 수 있게 표현할 것이고, 오른쪽 아래서부터 위는 일 층, 이 층, 삼 층 평면도를 표현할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맨 아래에서 아랫부분 왼쪽과 가운데는 단면도를 넣을 것이고, 어, 왼쪽 상단과, 상단과 중간에는 이제 개념도, 동선 분석, 배치 분석, 배, 그리고 매스 분석, 단면 분석을 넣을 것입니다. 이상으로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